안녕하세요, 삐약콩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원형 수세미를 떠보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어, 퍼프 스티치를 이용한 원형 수세미 떠와 봤습니다. 아주 깔끔하면서 예쁘지요? 어, 요 원형 수세미는 처음에 chainring을 만든 다음에 퍼프 스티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여섯 개의 꽃을 만들었고요. 어, 요 퍼프 스티치를 뜬 단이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단까지 떴고요. 다섯 번째 단에서는 조개 무늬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깔끔하면서 예쁜 어, 수세미가 만들어졌습니다. 요 수세미는 요 퍼프 스티치가 이렇게 좀 통통하거든요. 그래서 한 겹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두께가 있는 어, 수세미를 만들 수 있고요. 뒷모습도 어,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하답니다. 그리고 이제 퍼프를 만들 때 네 번씩 감아서 떴는데 어, 여러분들 여기 더 이게 두께가 있는 거 원하시면 어, 한 다섯 번 정도 감아서 이렇게 퍼프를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패턴도 아주 쉽기 때문에 입문하시는 분까지 다 뜨실 수 있습니다. 어, 이 수세미에 사용한 실은 일반 수세미 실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바늘은 육호코 바늘로 떴습니다. 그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일반 실로 준비해 왔습니다. 먼저 매듭을 만들어 주는데요. 매듭은 이렇게 뜨개 자세를 한 다음에 바늘을 실뒤로 가져가고요. 요 바늘을 앞쪽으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면 실이 이렇게 꼬인 부분이 나옵니다. 꼬인 부분을 왼손으로 잡고 뒤에 있는 실을 걸어서 이렇게 통과하고 조여주면 매듭이 만들어졌습니다. 이 상태에서 사슬을 다섯 개를 떠주세요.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사슬 다섯 개를 뜬 다음에 처음, 처음 사슬 반코에 바늘을 넣고요. 뒤에 있는 실을 걸어오고 그대로 빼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체인링이 만들어집니다. 그런 다음에 바늘에 걸려있는 요 실을 길게 이렇게 키를 세워주세요. 그런 다음에 바늘에 실을 감고요.
여기 링 안에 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오고요. 걸어서 키만 길게 옆에 사슬 하나 키를 키웠던 아이만큼 올려줍니다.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요. 링 안에 바늘 넣어서 실을 길게 걸어오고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바늘에 실 감고 링 안에 바늘 넣어서 키를 길게 올려줍니다. 그러면 지금 세 번을 링 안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왔거든요. 바늘에는 실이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, 다섯, 여섯, 일곱 줄이 걸렸습니다. 요 일곱 줄이 이렇게 걸렸을 때 뒤에 있는 실을 걸어와서 모두 통과하고 사슬 하나, 두 개를 떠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예쁜 퍼프 스티치가 만들어졌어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어, 바늘에 실을 감고 링 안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만 옵니다. 키를 길게 해서. 그리고 다시 또 바늘에 실 감고 링 안에 바늘 넣어서 실 걸어오고요. 다시 바늘에 실 감고 링 안에 넣어서 실 걸어오고, 이때 주의할 점은 키를 길게 해서 이렇게 옆코와 키를 맞춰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바늘에 실 감고 실 걸어오고 키를 쭉 맞춘 다음에 이번에는 실을 네 번을 걸어와서 바늘에 실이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줄이 걸렸습니다. 처음에는 세 번만 걸어왔고요. 어, 일곱 줄 있을 때 뺐거든요. 음, 여기 처음만 다르고 두 번째부터는 이렇게 네 번을 걸어 오셔야 되고요. 바늘에 아홉 줄이 걸렸을 때 뒤에 있는 실을 걸어서 이렇게 통과해 주고요. 그리고 사슬을 하나, 두 개를 떠줍니다. 그러면 퍼프 스티치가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. 다시 한번 떠보겠습니다. 바늘에 실을 감고요. 링 안에 바늘을 넣고 실만 걸어옵니다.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 감고 링 안에 바늘 넣어서 실만 걸어오고요. 바늘에 실 감고 링 안에 바늘 넣어서 실 걸어오고 다시 한번 실 걸어오면 지금 네 번을 실을 걸어왔거든요. 그래서 바늘에는 아홉 줄의 실이 걸려 있습니다. 그러면 그때 뒤에 있는 실 걸어와서 모두 통과. 그리고 사슬을 하나, 두 개 떠줍니다.
자, 이렇게. 어, 이렇게 해서 지금 요 링 안에 여섯 개의 퍼프 스티치가 있어야 되거든요. 세 개를 떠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떠갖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퍼프 스티치를 다 만들어 왔고요. 사슬 두 개까지 지금 떴습니다. 그러면 처음 퍼프 만들었던 요 아이 여기 제일 위에 코에 바늘 넣어서 이렇게 빼줍니다. 그러면 첫 번째 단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 단을 올라갈 건데, 두 번째 단은 여기 고랑에서 뜰 거라 고랑에 바늘 넣고요. 뒤에 있는 실 걸어와서 그대로 한번 빼줘서 자리 이동을 시켜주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도 자, 실을 길게 빼놓고요. 바늘에 실 걸어서 쭉 빼주고요. 한 번 했지요. 두 번, 세 번. 세 번에서 바늘에 실이 일곱 줄 있을 때 뒤에 있는 실 걸어와서 통과. 첫 번째 코만 이렇게 한다 그랬죠. 일곱 줄. 하나, 두 개. 사슬 뜨고요. 지금 여기 같은 고랑에 하나를 더 떠줄 거예요. 두 번째 단에서는. 그러면 바늘 실 감고 링 안에 바늘 넣고요. 이렇게 길게 빼주고 한 번 걸어왔지요. 두 번 걸어오고요. 세 번 걸어오고요. 네 번 걸어오고요. 이렇게 네 번 걸어오고 바늘에 아홉 줄이 걸렸을 때 뒤에 있는 실 걸어와서 모두 통과 하고 사슬을 하나, 두 개 떠줍니다. 이렇게 지금 한 고랑에 퍼프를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. 다음 고랑에도 마찬가지로 한 고랑에 퍼프 두 개를 만들 거예요. 바늘에 실 감고 자, 실 걸어오고요. 다시 실 걸어오고 실 걸어오는 거를 네 번씩 해줍니다. 네, 너무 짧지 않게 길게 걸어와 주시고요. 자, 아홉 줄이 있을 때 모두 통과. 그리고 사슬 하나, 두 개. 그리고 같은 고랑에다가 다시 한번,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걸어오고요. 모두 통과하고 사슬을 하나, 두 개. 이렇게 여기 한 고랑에 퍼프 두 개씩을 떠서 쭉 떠오시면 되고, 저는 여기 마지막 고랑 남겨놓고 돌아오겠습니다.
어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 고랑 하나 남겨놓고 돌아왔습니다. 여기도 떠보겠습니다. 고랑에 바늘 넣고 실 걸어오고요. 실은 길게 빼주시고 또 다시 실 걸어오고 다시 실 걸어오고 네 번을 실을 걸어오고요. 바늘에 아홉 줄 걸렸을 때 모두 통과. 그리고 사슬 하나, 두 개. 그리고 여기 같은 곳에 같은 고랑에다 퍼프 하나를 더 떠주세요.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이렇게 네 번 걸어오고요. 자, 사슬 두 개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음 퍼프 위에 제일 위에 있는 코에 빼뜨기 이렇게 해주세요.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여기만 떠나도 아주 예쁘지요. 그리고 고리에서 뜨기를 시작해야 되니까 빼뜨기를 해서 자리를 이동시켜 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실을 길게 빼주시고요. 바늘에 실 감고 링 안에 실 걸어오고 처음만 세 번만 걸어온다 그랬지요. 두 번, 세 번만 걸어오고요. 바늘에 일곱 줄이 걸렸을 때 모두 통과. 그리고 사슬을 하나, 두 개 떠주시고 여기도 같은 고랑에 하나를 더 떠주세요. 실 걸어오고요. 실 걸어오고요. 실 걸어오고 네 번을 걸어옵니다. 그리고 모두 통과 하고 사슬을 하나, 두 개만 떠줍니다. 그리고 보니까 한 고랑에 두 개 떴던 곳과 한 고랑에 두 개 떴던 곳 사이에 이렇게 건너가는 곳이 하나 생겼습니다. 사슬 두 개 있는 공간이 하나 생겼거든요. 여기는 퍼프를 하나만 떠주시면 돼요. 자, 바늘에 실 감고 실 걸어오고요. 이렇게 맞춰주시고, 자, 두 번, 세 번, 네 번을 걸어와서 바늘에 아홉 줄이 걸려서 뒤에 있는 실 걸어와서 모두 통과 하고 사슬을 하나, 두 개 떠줍니다. 그리고 여기 아까 한 고랑에 두 개 떴던 곳 여기가 맞죠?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퍼프를 두 개씩 떠주셔야 돼요. 자, 바늘에 실 감고 실 걸어오고요. 다시 바늘에 실 감고 실 걸어오고 실 걸어오고 실 걸어오고 해서 퍼프를 이렇게 네 번을 걸어오고요. 아홉 줄이 걸렸을 때 통과하고 사슬 두 개. 퍼프 옆에는 항상 사슬이 두 개씩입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고랑에 퍼프 하나를 더 떠주세요. 실 걸어오고요. 실 걸어오고 다시 또 실 걸어오고 네 번을 실 걸어오고요. 바늘에 아홉 줄이 걸렸을 때 모두 통과. 그리고 퍼프 옆에는 사슬 하나, 두 개. 여기도 떴더니 보니까 여기 두 개 뜬 아이, 두 개 뜬 아이 사이에 이렇게 사슬 두 개 뜬 공간이 있죠. 건너가는 곳. 퍼프 하나만 떠주세요. 실 걸어오고요. 실 걸어오고 네 번을 실을 걸어옵니다. 그리고 아홉 줄이 있을 때 모두 통과. 그리고 사슬 하나, 두 개 해서 패턴이 같기 때문에 두 고랑을 남겨놓고 돌아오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단 두 고랑 남겨놓고 돌아왔습니다. 그러면 여기도 한 고랑에 두 개씩 뜬 자리니까 한 고랑에 퍼프 두 개를 만들 거예요. 자, 이렇게 실 걸어오고요. 실 걸어오고 실 걸어오고 실 걸어오고 네 번을 실 걸어와서 바늘에 아홉 줄이 걸렸을 때 모두 통과 하고 사슬 두 개 떠주시고 같은 고리에다가 하나를 더 떠줍니다. 실 걸어오고요. 네 번을 실을 걸어옵니다. 그리고 모두 통과. 사슬 두 개. 그리고 이제 여기는 두 개씩 뜬 아이 사이 건너가는 곳이라 퍼프 하나만 떠주시면 돼요. 자, 실을 네 번. 이제 통과하고 사슬을 하나, 두 개 하고 처음, 처음 퍼프 꼭대기 사슬에 빼뜨기. 자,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단까지 다 떠졌어요. 그러면 여기로 고랑으로 자리 이동을 해주시고요. 여기도 실을 길게 빼주시고요.
바늘에 실 감고 걸어오고요. 다시 실 걸어오고 해서 여기는 세 번만 걸어와서 바늘에 일곱 줄이 걸렸을 때 뒤에 있는 실 걸어와서 통과 하고 사슬 두 개만 떠주지요. 자, 그리고 여기도 같은 고리, 같은 고리에 이렇게 실 걸어오고요. 다시 실 걸어오고 네 번을 실 걸어옵니다. 바늘에 아홉 줄 걸렸을 때 모두 통과. 그리고 사슬 하나, 두 개 해주시고요. 여기는 보니까 이렇게 한 고랑에 퍼프 두 개씩 뜬 아이, 여기도 한 고랑에 퍼프 두 개씩 뜬 아이 사이에 아까는 건너가는 곳이 하나 있었는데 요번에는 이렇게 두 군데나 있습니다. 두 군데 있는데 여기는 건너가는 곳에는 퍼프 하나씩만 넣어주시면 돼요. 여기도 하나, 여기도 하나. 그러면 퍼프를 실 걸어오고요. 실 걸어오고, 실 걸어오고, 실 걸어오고 해서 바늘에 아홉 줄 걸렸을 때 모두 통과. 그리고 사슬 하나, 두 개. 그 옆에도 퍼프 하나만 떠주세요. 실 걸어오고요. 실 걸어오고, 실 걸어오고, 실 걸어오고. 이렇게 퍼프를 떠주시고 사슬 두 개 뜹니다. 여기는 고랑 하나에 퍼프 두 개 뜬 자리입니다. 모서리지요. 요 모서리에는 똑같이 퍼프 두 개를 떠주셔야 돼요. 자, 한 번 걸어왔지요. 또 한 번 걸어오고 또 한 번, 네 번 걸어오고요. 자, 사슬 두 개. 그리고 같은 곳에 같은 모서리에 실 걸어오고 실 걸어오고 실 걸어오고 실 걸어오고 네 번 걸어오고 이렇게 떠주시고 사슬 두 개 해서 지금 패턴이 같거든요. 어, 이렇게 모서리 한 곳에 두 개 뜬 곳에는 한 곳에 두 개씩 똑같이 떠주시면 되고, 이렇게 건너가는 곳에는 그냥 퍼프 하나씩만 떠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세 고랑 남겨놓고 돌아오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네 번째 단 세 고랑 남겨놓고 돌아왔습니다. 그러면 여기도 한 코에 퍼프 두 개씩 뜬 자리니까 이 자리에도 퍼프를 떠주시는데 이렇게 실 걸어오고요. 실 걸어오고 실 걸어오고 이렇게 네 번을 걸어오고요.
자, 퍼프 하나를 뜨고 사슬 두 개, 그리고 다시 또 같은 공간에 다시 실 걸어오고요. 실 걸어오고 실 걸어오고 실 걸어오고. 자, 이렇게 퍼프 두 개를 떠줬죠? 그리고 사슬 하나, 두 개를 뜨고요. 자, 건너가는 곳 두 곳. 여기는 퍼프 하나씩만 떠준다 그랬죠. 자, 두 개 걸어왔고요. 세 번, 네 번을 걸어오고, 자, 이렇게 퍼프 떠주고 사슬 두 개. 그리고 다시 마지막 건너가는 곳에도 실을 네 번을 걸어와서 퍼프를 떠줍니다. 그리고 사슬 두 개 뜨고요. 이렇게 첫 번째 퍼프 제일 위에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 여기서 사슬 하나를 뜨고 실은 잘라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, 수세미가 너무 작다 싶으신 분들은 한 단을 같은 방법을 해서 더 뜨시면 돼요. 이렇게 이제 다 떠졌으면 저는 흰색 실을, 흰색 실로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. 흰색 실을 이렇게 가지고 오세요. 그리고 요 고랑 보시면 한 고랑에 두 개씩 뜬 아이들 여기 모서리가 이렇게 있죠. 모서리 사이에 이렇게 퍼프가 두 개가 있고요. 그러면 공간은 보면 이렇게 모서리와 모서리 사이에 공간이 하나, 둘, 세 개가 있습니다. 이 공간 중에 여기 모서리 옆에 있는 이 공간에 바늘을 넣어서 뒤에 있는 실을 걸어옵니다. 그리고 사슬 하나를 떠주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서 짧은뜨기를 같은 곳에 떠주세요. 하나. 여기 지금 짧은뜨기가 하나 만들어졌죠? 여기서 그대로 바늘에 실을 감고요. 그 앞에 있는 여기 고랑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개를 떠줍니다. 하나, 두 개, 세 개를 떠주고요. 사슬 하나를 떠주시고 지금 한길긴뜨기 세 개 떴던 이 같은 이렇게 고랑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개를 더 떠줍니다. 하나, 두 개, 세 개. 그래서 이 한 곳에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세 개 이렇게 떠졌어요. 그런 다음에 옆에, 옆에 고랑으로 가서 바늘 풍덩 넣어서 짧은 뜨기 하나를 떠주세요. 그리고 다시 또 바늘에 실 감고요. 이번에는 모서리 있는 부분이죠. 이렇게 퍼프가 두 개씩 들어간 요곳이 왔습니다. 이곳에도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떠줍니다. 하나, 두 개, 세 개를 뜨고요. 사슬 하나를 떠주시고 그리고 다시 또 같은 곳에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또 떠줍니다. 하나, 두 개, 세 개 떠주고요. 이제는 옆에, 옆에 고랑으로 가서 짧은 뜨기 하나를 떠주세요. 자, 이렇게. 그리고 다시 또 바늘에 실 감고요. 옆에 고랑으로 또 옮겨가서 한길긴뜨기 세 개, 그리고 사슬 하나, 다시 또 한길긴뜨기 세 개, 하나, 두 개, 세 개 하고 옆에 고랑으로 가서 짧은 뜨기. 그래서 이제 패턴이 같기 때문에 어, 쭉 떠서 제가 여기 마지막 고리 하나 남겨놓고 돌아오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단, 어, 여기 고랑 하나 남겨놓고 왔습니다. 여기도 한길긴뜨기 하나, 두 개, 세 개 떠주고요. 사슬 하나, 그리고 같은 곳에 한길긴뜨기 하나, 두 개, 세 개.
떠주고 처음 짧은뜨기 하나 떴던 곳 거기에 코머리 찾아서 빼뜨기 하고 여기서 실은 잘라줄게요. 사슬 안 뜨고 제가 실 자릅니다. 자, 이렇게 실을 잘라서 쭉 빼주시고요. 지금 아직 마무리가 안 됐지요. 여기서 돗바늘 이용하셔도 되고요. 돗바늘이 없으시면 코바늘로 그냥 조개무늬 여섯 개 뜬 자리 이 실을 쭉 빼줍니다. 이렇게 쭉 빼서 정리하면 아주 깔끔하지요. 이렇게 해서 퍼프 스티치로 만든 원형 수세미 다 완성이 됐습니다. 떠보니까 너무 쉽지요. 그리고 떠놓으면 또 이렇게 예쁘답니다. 수세미로 뜨면 이렇게 더 예쁘고요. 이 수세미도 많이 떠서 활용해 보시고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